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저는 가급적이면은 이혼하지 않고 저 부부들이 잘 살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고, 너무 잘못된 결혼, 그러니까 서로에 대한 어떤 실존이라고 하면 너무 어렵고, 서로에 대해서 너무 잘 모르고 그냥 급하게 혼인을 해서 행복하지 않은 결혼 생활이 이어진다면 조기에 빨리 이혼하기를 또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게 100년 가약인데, 100년짜리 약속인데 계약이고, 그런데 어쨌든 이혼을 해야 될 경우들이 있거든요. 사유가 다양하지만, 근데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가급적이면은 당사자 사이에서 협의 이혼을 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겁니다. 변호사 비용 안 쓰지, 소송 비용 안 쓰지, 그렇게 해서 되는데, 감정이 격화된 상태에서는 협의가 잘 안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법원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제가 설명드리려는 거는 이혼 조정입니다. 이혼 조정. 이혼 조정이 이혼하는데 제일 빠릅니다. 이게 뭐냐면, 왜냐하면 협의 이혼할 때는 미성년 자녀가 있을 때는 3개월의 숙려 기간이 있죠. 그거 거쳐야지 이제 이혼의사 확인기일이 정해지는 건데, 재판을 하게 되면 보통 이제 10개월, 1년씩은 갑니다. 중간 조정이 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이혼 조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은데, 조정이라는 말 자체는 상호 양보가 전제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내 집이니까 몸만 나가, 이런 태도로 일관한다면 조정이 안 되겠죠. 적당하게 이건 네가 가져가고 이건 내가 가져가고, 애들은 그래 당신이 키워라 이렇게 하고, 양육비는 나 형편대로 얼마씩 지급하마, 그렇게 양보가 전제가 돼야 됩니다. 대화를 하려고 하는 기본 자세가 돼야 되는 거죠. 근데 당사자끼리는 싸움만 되니까 조정을 할 때는 심판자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판사일 수도 있고 변호사인 조정위원이 있을 수도 있고 변호사가 아닌 조정위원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심판자가 있고 이제 A, B 간에 서로 요구사항들을 이제 대화를 나눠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혼 조정은 이제 숙려기간이란 없습니다. 그 적용이 없고, 여기서 정하는 것이 이제 이혼하냐 마냐, 그 다음에 양육권자, 친권자, 친권 행사자 누가 할 것이냐. 공동으로 해도 됩니다. 공동 친권, 공동 양육으로. 그리고 이제 양육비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다음에 재산 분할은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다음에 위자료. 똑같습니다. 뭐가 똑같아요? 이혼 소송을 구성하고 있는 청구들이 5가지가 있는데 이혼 조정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혼 조정, 이제 이거는 이제 오케이. 응? 이것도 이제 서로 이걸 이제 다투기 시작하면은 이제 이혼 조정은 좀 더뎌집니다. 조정이 안 되는 거죠. 안 될 수도 있고, 이거는 보통은 이제 이혼 조정을 신청할 때는 이거는 보통 양육권자 친권 행사자는 지정이 보통 합의가 돼 있는 상태에서가 많습니다. 실무적으로는. 안 그러면 이제 조정할 때 공동 친권, 공동 양육으로 하든지 그렇게 하고, 양육비는 이제 부부 소득을 보고 정하면 되고, 재산 분할도 역시 이것도 대략적인 큰 그림은 아웃라인은 있는 상태에서 세밀하게 정하는 것이죠. 근데 이 위자료는 조정할 때는 보통 쌍방 다 안 받는 것으로 보통 조정합니다. 그리고 소송 비용은 각자 부담. 이렇게 하면 이제 이혼 조정으로 이제 법원마다 조금 틀릴 수 있겠지만 이제 3, 4개월 안에 바로 판결문, 이게 판결문과 똑같거든요. 그래서 약속 안 지키면 상대방한테 강제집행을 청구할 수도 있고 이행강제를 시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하튼 제가 이 이혼 조정이 가장 좋은 이유는 뭐냐면, 이 약속, 이게 성립만 한다면은 자율적, 임의적 약속 이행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서로가 이제 조정하기로 합의를 했잖아요. 판사나 뭐 변호사 앞에서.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자율적으로 이행하니까 사실은 강제집행을 할 필요는 없는 건데, 없습니다, 대부분. 근데 물론 약속 안 지키면 판결문과 같으니까 상대방한테 강제집행을 할 수는 있습니다만, 이게 요런 것들이 서로가 이제 조정에 응했으니까, 오케이 했으니까는 요런 약속의 이행들이 이제 스스로들 하게 되는 거니까 이제 요 세부적인 내용의 실현이 빨라지는 거죠. 비용도 적게 들고. 근데 이제 판결로 가게 되거나 그러면은 이제 강제집행을 보통 해야 될 경우가 많고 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시간적으로나 한때는 부부였지 않습니까? 삶았다고 살던 그런 어떤 감정의 밑바닥까지 가지 않으려면 가급적이면은 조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쌍방에게도 이익이 되고, 그리고 인간관계 자체는 이제 남녀관계는 끝났지만 그래도 사람 사는 세상 안에서는 관계라는 것이 언제든지 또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또 애들도 있으니까 또 영원히 아버지 어머니라는 존재의 그 역할이나 기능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은 또 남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혼 조정을 적극 권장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화를 누그러뜨리고 문제를 냉정하게 그렇게 바라보고 조정 제도를 적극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